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절대 못 바꾸는 십오 분 시즌 세븐의 여섯 번째 강의 달콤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 강의 초반에 저거 이거를 clapper board라고 그러겠죠. 또 무비 슬레이트라고 하는데, 어, 영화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어, 비디오를 찍으면서 뭐 저런 짓을 하고 있나 <laughs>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재미 삼아서 제가 이거 만 이천 원 투자한 거예요. 보시는 분들 좀 지루하지 마시라고. 이 clapper board의 목적은 나중에 영화 후반 작업할 때 영화의 씬이랑 음악 그, 어, 소리랑 서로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한때 영화를 좀, 영화에 대한 책을 네 권이나 내다 보니까 영화를 좀 만들고 싶은 생각도 잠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 창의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작업 자체가 너무 복잡하고 그냥 내 호흡만 들여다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어, 그래서 그거는 그냥 잠깐 생각으로 멈춘 겁니다. 자, 오늘 영화 얘기부터 시작하죠. 달콤한 인생 보셨습니까? 김지운 감독의 달콤한 인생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이병헌은 조폭 두목인 김영철의 오른팔이죠. 이병헌은 김영철을 위해서 충성을 다 바칩니다. 그는 충직한 하인으로 아무런 불만 없이 김영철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김영철은 어, 그런 오른팔인 이병헌을 죽이라고 하죠. 이병헌은 그 땅속에 파묻혔다가 간신히 탈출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두목이자 아버지와 같은 존재인 김영철에게 복수를 시작하죠. 그렇게 해서 이병헌과 김영철은 영화의 후반부에 마주칩니다. 이병헌은 김영철에게 권총을 겨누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러셨어요? 나한테 왜 그러셨냐고요. 그러자 김영철, 아, 이게 좀 영화 분위기가 안 사네. 그러자 김영철은 너는 나의 자존심을 건드렸어. 요건 조금 비슷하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병헌은 방아쇠를 당겨서 자신의 두목인 김영철을 죽입니다. 이병헌도 결국 죽게 되죠. 이 영화는 달콤한 인생이란 제목과는 달리 비극적인 인생으로 막을 내립니다. 우리 모두는 달콤한 인생을 꿈꿉니다. 또한 행복한 인생을 꿈꿉니다. 하지만 영화 달콤한 인생처럼 우리 인생은 달콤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씁쓸한 인생이고 고통스러운 인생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걸 인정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인생이 비참하고 불행하게 됩니다. 자, 인생이 왜 달콤하지 않은지 살펴봅시다. 우리는 몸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하지만 몸은 병의 먹이일 뿐입니다. 천진난만한 어린이가 소아암으로 고생을 하는가 하면은 대수술만 네다섯 번 이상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한쪽 유방암을 치료하고 이제 다 나았다, 완치됐다고 생각했는데 십 년 후에 맞은편, 어, 쪽에 또 유방암이 생겨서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 셋째 누님만 보더라도 한동안 이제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 때문에 몇 달을 잠을 못 자다가 수술을 해서 통증은 좋아졌지만 여전히 허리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좋진 않죠. 디스크는 수술하더라도 평생 관리해야 되니까요. 아, 그러고 나서 좀 지났더니 또 자궁근종이 있어가지고 계속 하혈을 하게 됐고 결국 사, 오 년 고생하다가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더니 또 이번에는 또 방광에 또 문제가 있어서 뭐 검사도 하고 뭐 하고 뭐 그렇, 그렇더라고요. 어, 저만 해도 목과 허리에 디스크가 있습니다. 근데 목 디스크는 이제 가끔 뭐 팔이 저리는 정도라서 뭐 괜찮은데 허리 디스크는 한 일 년에 몇 번씩 재발하는데 아주 심하지는 않아요. 저도 요새 한 두 달 정도, 어, 고생을 했는데 다행스럽게도 뭐 진료를 볼 수 있을 정도, 또 자전거도 탈 수 있을 정도, 그냥 통증은 또 참을 만한 정도, 뭐 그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뭐 병원 온 사람 없죠. 어, 이렇게 사람들은 이런 이제 병이 생기면 조금만 아파도 이제 짜증이 납니다. 왜 자꾸 몸이 아픈 거야 나는. 아, 이렇게 남들보다 왜 이렇게 건강하지 못할까. 남들은 멀쩡하게 잘 지내는데 나는 왜 암이 생긴 거냐. 이렇게 이제 하소연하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몸과 마음은 내 것이 아니라고요. 내 것인 것 같지만 자기 멋대로 아프고 병에 걸리고 몸은 쇠약해지고 늙어가면서 제대로 걸음도 못 걷게 돼서 나중에는 몸져 눕게 됩니다. 그리고 치매까지 와서 나중엔 대소변도 못 가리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옆에 오는 걸 꺼리게 되죠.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얼마 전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아, 그래서 갑자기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일요일 날 내가 자전거를 타고 한강을 갔다 누비고 싶었는데 감기 때문에 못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참 일주일에 남들은 주 오 일 근무하는데 우리는 주 육 일 근무하고 일요일 하루 좀 쉬려고 즐겁게 지내려고 했더니 이게 또 감기에 걸리나. 근데 갑자기 생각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아 참, 몸은 참 내게 아니지. 그냥 자기 멋대로 흘러가고 자기 멋대로 <laughs> 병이 드는 건데 내가 통제할 수 있다고 잠깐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언젠간 또 나아지겠지 하고 생각하고 어, 자전거 타는 거 포기하고 어, 누워서 이제 밀린 책이나 보고 또 영화도 실컷 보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프다고 해서 짜증내지 마십시오. 그놈은 그냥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움직여질 뿐입니다. 그러니 아프면 아픈 대로 거기에 맞춰서 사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픈 걸 가지고 자꾸 짜증을 내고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냐, 나는 왜 맨날 몸이 아프냐, 몸이 아픈 바람에 여행도 못 가고 산으로 둘러 놀러 가지도 못해서 성질나 죽겠다고 생각하면 우리 마음만 아플 뿐이지 그렇다고 몸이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도리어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몸이 회복하는 속도가 더 느려지죠. 특히 암 환자분들은 그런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게 되면 어때요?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암세포가 더 잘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대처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저 그때그때 변화되는 인생의 사건마다 내가 세웠던 계획을 포기하고 다른 대안을 생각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떨 때는 내가 원래 세웠던 계획보다 인생이 더 잘 흘러가기도 합니다. 그게 새옹지마죠. 제가 이제 예전에 티비를 보다 보니까는 뭐 전에 야구 선수를 했는데 부상을 당해서 이제 운동선수로서 생명이 끝나서 자살을 결심했다고 했던 한 남자분이 있었습니다. 그 젊은 남자분이, 그런데 어머니가 뜨개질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어머니가 하는 뜨개질에 가업을 이어서 어머니보다 더 잘 뜨개질을 뜨고, 또 남자분이 또 뜨개질을 하니까 손님도 많고, 그분은 야구선수를 그만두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인생은 이제 대처의 영역이죠. 자, 달콤한 인생은 누구나 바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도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데 우리네 인생은 또 사건, 사고도 많기도 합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도 그 중에 하나죠. 그 큰 카페리가 침몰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게다가 대부분의 희생자들은 수학여행을 떠나던 고등학생들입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도대체 신은 존재하는 것일까 하고 말입니다. 하필 인생의 꽃도 피우지 못한 그 수많은 고등학생들을 왜 그렇게 일찍 데려갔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대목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신에게 이병헌이 한 말을 되뇌이게 됩니다. 왜 그러셨어요?
나한테 왜 그러셨어요? 그동안 신을 봉양하고 착한 일만 하고 살려고 노력했고 남에게 나쁜 짓 하지 않고 열심히 살았는데 왜 제 자식을 그렇게 일찍 데려가셨어요? 저는 신만 믿고 열심히 교회나 절에 다니고 딸 아들 잘 되게 해달라고 빌고 빌었건만 왜 그렇게 일찍 데려가셨어요? 이게 잘 되게 한 겁니까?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신은 묵묵부답 아무런 답도 하지 않습니다. 희생자들의 가족들은 신이 야속할 겁니다. 차라리 나를 데려가지 왜 금쪽 같은 내 자식을 그렇게 빨리 데려갔냐고 하소연도 하고 원망도 하고 울면서 몸부림을 치고 뒹굴기도 할 겁니다. 어, 이병헌이 그 조폭 두목이면서 아버지 같은 존재인 김영철에게 충성을 다하고 굳은 일 나쁜 일 다 하면서 지냈지만 어, 그 김영철에게 결국은 배신을 당하게 되잖아요. 우리들은 이번 사건을 보면서 도대체 신은 왜 이런 선량한 아이들을 데려갔는지 화가 나고 속이 나고 배신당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달콤한 인생이란 없습니다. 또한 불시에 일어나는 사건 사고치고 비극적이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 전 연달아 두 분의 아픈 사연을 들었습니다. 한 분은 아내가 얼마 전부터 기운도 없고 우울해 보이길래 그래도 열심히 여행도 데리고 다니고 운동도 시켜보고 자꾸 움직이라고 했는데 여전히, 여전히 아내의 기분은 나아지지 않더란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사소한 일로 아내에게 화를 내게 되었고 아내는 새벽에 자살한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분은 죄책감 때문에 아내를 따라 죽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내가 왜 우울증인지 몰랐는지, 사실 일반인들이나 다른 과 의사들도 어, 우울증 잘 몰라요. 일반인들은 당연히 알지 못하죠. 게다가 우울증이라고 이 사람 꼭 자살할 거라고 생각해서 입원했던 환자들마저도 입원실에서 그렇게 자주 감시함에도 불구하고 딱 사람 죽는데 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어, 입원실 내에서도 자살 사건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사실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우울한 사람을 그래도 여행을 데리고 다녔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재미도 없는. 그리고 또 이제 자신이 화를 내는 바람에 어, 아내가 자살했다고 생각을 해서 죄책감 때문에 견디를 못합니다.
그냥 그것은 우울증의 결과지 그분의 탓은 아니죠. 또 며칠 후에는 한 젊은 남성이 또 어, 목이 쉬어서 왔어요. 어, 이유는 자기가 술을 먹고 자고 있는데 자고 일어나 보니까는 막 아파트 문을 누가 두드리길래 나가봤더니 아버지가 땅바닥에 떨어져 있다고. 그래서 봤더니 자기가 술을 먹고 자는 사이에 아버지가 투신한 겁니다. 그 유서를 남겼어요. 아들 잘 살라고. 그러면서 너무나 너무나 많이 울어서 목이 쉬고 말았습니다. 내가 술을 먹고 자지 않았다면 아버지의 자살을 막았을 거라고 자책을 합니다. 그것 또한 사실 지나고 나니까 하는 소리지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네 인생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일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절망스러워지고 살맛이 안 납니다. 그러니 달콤한 인생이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콤한 인생을 꿈꾸고 행복한 인생을 꿈꾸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불행한 것은 뭔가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걸 바라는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불행하게 느끼는 겁니다. 제가 달콤한 인생은 없다고 자꾸 얘기하니까 저를 염세주의자라고 착각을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저는 절대 염세주의자가 아닙니다. 저는 낙관주의자예요. 어떤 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이런 강의를 올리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우울하게 하고 좀 자신감을 북돋게 하고 이런 강의를 해야지 왜 그렇게 사람들을 우울하게 만드냐고 이런 강, 어, 얘기를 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우리가 진리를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불행하고 더 씁쓸하고 더 우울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이라고 우기다 보니까 우리는 더욱더 우리 인생이 초라해지고 비참하, 비참하고 불행하다고 여깁니다. 인생은 이런 것이다 하고 도리어 솔직하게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그걸 외면하지 않는다면 도리어 인생은 살만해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인생치고 병 없는 사람은 없는 것이고, 어느 집치고 죽은 사람 없는 집 없고, 어느 가족치고 사건 사고 겪지 않은 사람은 없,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내 가족만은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불행한 일이 닥치면 주저앉아 버리고 거기서 영원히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저 인생이란 이런저런 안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고, 그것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또한 우리 인생은 깨지면 깨질수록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물론 안 깨지면 좋죠. 불행한 일 안 생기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무자비하게 몰아치고 혼내주고 벌을 주면서 우리에게 인생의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게 우리 인생에서 겪는 고통이나 불행, 절망, 사건, 사고들입니다. 우리가 내 알토란 같은 재산, 누구한테 사기당하거나 잃어버리거나 내 건강을 망가뜨리는 그런 질병에 걸리거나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버리는 가운데 우리는 인생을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혹독하게 인생이 우리를 다룰 때 우리는 그제서야 자기 내면을 보게 됩니다. 야, 이렇게 내 주변에 영원할 것 같은 거는 하나도 없구나. 다 쓰러져가고 사라져가고 없어지고 늙어가고 어떤 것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게 바로 이런 일들입니다. 그제서야 진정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잘 나가는 사람은 자기 마음 절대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안 나갈 때, 불행해질 때, 절망스러울 때 어때요? 그것을 벗어나고 싶어서 뭔가 시도를 하죠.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명상도 하고 좋은 책도 읽어보고. 아니 잘 나가면 뭐하러 그런 책 보고 그 교회 열심히 다니고 절에 열심히 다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내가 지금 불행하고 일이 잘 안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거기서 마음의 안식처를 찾으려고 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 우리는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라는 것이죠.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내 마음이 덜 동요되고 덜 흔들리고 또한 그런 시련을 빨리 헤쳐나갈 힘이야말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재산이나 지위, 명예 이런 건 모두 뜬구름 같고 그걸 잡으려고 하다가 결국 더 불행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저 가장 소중하고 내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이런 거칠에 다 없어져도 그저 가장 소중한 것은 마음의 행복이란 걸 아는 계기가 바로 인생의 혹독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니 안 좋은 일 생겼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그 고통을 이겨내려는 과정에서 우리는 내면의 평화야말로 가장 소중하고 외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나를 절대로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근기가 있는 분들이 누구냐, 이런 일 안 당하고도, 안 당하고도 이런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을 우리는 위인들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게 이제 내면으로 내 마음을 돌리게 되면 그제서야 우리는 인생이 흘러가는 대로 그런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질병, 죽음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우리 모르는 바 아니잖아요. 우리는 병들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사건 날 수도 있고 그런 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하지만 그게 실제로 닥쳤을 때 그걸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런 것들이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 외면하고 살, 삽니다. 한 번도 준비하거나 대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머리로는 누구에게나 그런 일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나는 아니라고 생각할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우리는 평화로, 평화로워지고 그때가 행복한 순간입니다. 그 행복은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 누가 빼앗아가, 빼앗아가지 못하죠. 어, 그러니까 달콤한 인생은 없어도 내면만은 달콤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은 우리가 그만 행복해지려고 노력해지는 순간 찾아옵니다. 그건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저 순리대로 다 받아들일 때 그때가 바로 우리가 행복해지는 순간입니다. 자, 다시 이병헌의 대사로 돌아갑니다. 왜 그러셨어요? 저한테 왜 그러셨냐고요? 어, 이거 지금 비슷하죠? 네. 그에 대한 대답은 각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또 뭐, 아, 비슷하지 않다고 댓글 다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병헌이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